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고전 플래시 게임을 하나 들고 와봤는데요. 무려 옛날에 방영했던 꿈빛 파티시엘이라는 요리 만화에서 따온 게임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이는 이 눈알 큰 친구, 주인공 감딸기가 되어서 케이크를 만들면 된다고 하는데요. 과연 제가 완벽한 케이크를 만들 수 있을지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두근두근 달콤이 맞아요. 아이유가 불렀잖아, 노래. 일단 가볼게요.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만들자. 알겠다고. 오늘은 부시드 노엘을 만들 거니까 크리스마스 어, 어, 말 너무 빨라. 바닐라 서포트 부탁해. 알겠어. 맡겨줘. 최고의 케이크를 만들자. 일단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저어야 돼요. 엄청나게 저어야 돼요. 엄청나게. 엄청나게 야 저어야 돼. 야, 지금 잘하고 있대. 아, 나 팔 아파. 이게 빵 만드는 거였나 이게? 어, 어 힘들어. 어떨까나? 잘 된 것 같아. 해냈다. <laughs> 너무 힘들어. 어, 이건 뭐냐면, 아, 내가 크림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크림을 이제 발라야 돼. 근데 여기서 이거 아껴야 된대요. 내가 이거 보니까 이거 안 아끼면 나중에 모자라대. 어, 됐다. 완성! 이 정도면 많이 남았죠? 좋아. 나 이거 연습할 때는 적었는데 이제 하니까 많이 남네. 이거는 뭐냐면 케이크를 마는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초록색이 왔을 때 클릭. 좀 돌아갔는데 약간 기울었다 케이크가. <laughs> 괜찮나? 어, 괜찮아요. 어떨까나? 대단해. 잘 말았어. 해냈다. 나 왜 이렇게 잘하지? 큰일 났네. 이렇게 빨리 끝나면 안 되는데. 이거는 뭐냐면 크림을 바릅니다. 여기가 진짜 빡세요. 여기 크림이 모자라거든 항상. 근데 내가 아까 좀 남겨서 되지 않을까? 이 정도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되나? 되나요? 되나요? 여기 왜 안 돼? <laughs> 여기 뭐야 이거 왜 안 돼 여기? 이상한데? 크림이 적어지고 있어. 어, 됐다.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에요? 또 칠했는데 나? 이거 뭐 크림을 전부 써버렸어. 아, 다 쓰면 안 되나? 이거 뭐죠? 어, 나무무늬. 나무무늬 만들었죠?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 위에 장식하는 거, <laughs> 장식하는 거 올리는 건데 이거 그지 같아요. 이거 보세요. 이거 날아갑니다. 이렇게. 누가 이따구로 장식을 날리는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됐다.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가려졌는데 max가 됐어.
됐나? 제발. 오! 뭐야, 별 두 개야? 왜? 어? 이성. 파티 시에. 이성? 야, 내가 이렇게나 했는데 이성이라고? 말도 안 돼. 이거 댓글 있거든요. 댓글 봅시다. 여기 댓글 보면 사람들이 욕 적어놨거든요. 크림이 모자라대. <laughs> 뭐야, 왜 크림이 안 섞여? <laughs> 아니, 나 왜 별 두 개예요? 이거 세 개 줘야 되지 않아? 왜? 어... 장식을 좀 이쁘게 해야 되나? 나 왜 두 개죠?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 한 번 더 해볼까? 왜 두 개지? 이거 세 개 줘야 되지 않아? 나 좀 억울하려고 해. <laughs> 다시 해. <laughs> 이렇게 안 해서 그런가? 내가 여기 몰아넣긴 했어. 설마 저 산타 때문에? 저 그지 같은 산타 때문에 내가 별 두 개를 받은 건가? 말도 안 돼. 하지만 이건 저렇게 떨군 친구의 잘못이 아닙니까? 나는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말도 안 돼. 내가 올리면 그냥 다 하겠다, 산타. 어, 크림 만들고 일단 크림을 최대한 아껴야 됩니다. 내가 보니까 이거 다 쓰기 전까지는 안 넘어가는 것 같아, 아까. 이렇게럼. 어, 나 좀 잘못 바른 듯. 이거 최대한 아껴야 돼. 톡, 톡. 좋아. 좋아요. 이거 잘 말아야 되나 보다. 아까 왼쪽으로 기울어져가지고 혹시나 별 두 개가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었는데? 아니, 오른쪽으로 기울고 왼쪽으로 기울면 반대로 균형이 맞춰지지 않을까? 어떨까나? 대단해. 여기까진 잘하는데 나? 해냈다. 크림. 여기 이렇게 바르고 바, 바르고 바르고. 이거보다 이쁘게 만들 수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나 어째서 별 두 개죠? 나 이해할 수가 없다. 이렇게나 이쁘게 만들었는데. 얼까야 이거. 말도 안 돼. 바닐라 네가 만들어. 어, 됐다. 오, 잘 넘어갔어요. 아까 크림 다 써야지 넘어갔는데. 된 건가? 에이, 나무무니. 그 다음에 산타. 아, 젠장 이거 어떻게 하지? 산타 일단 왼쪽에. 어! 아! 지금! 그렇지. 아, 너무 멀리 했나? 어때? 제발, <laughs> 이거, 이거 봐주라. 나 이거 어떻게 배치했는가 까먹었어. 봐주라.
별 세 개 줘. 와! <laughs> 완벽해. <laughs> 야, 쩐다. 어, 여러분, 나 이제 별 세 개 달았습니다. 어, 나 잘 만들어. 봤어요? 내가 이렇게 잘한다고. 옛날에 제가 플래시 게임 좀 많이 했습니다. 별 세 개짜리 파티쉘에 쩐다. 아, 근데 너무 빨리 끝났는데? <laughs> 아무튼, 어, 재밌었습니다. 너무 빨리 끝났다. 이거 어떡하냐. 아, 너무 쉽네, 게임이.